기본 강의하면서 수투 이야기하면서 엄청나게 많이 했었던 이야기가 그대로 들어가 있기도 하고 막 그런 거거든. 실제로 요거 풀어보면 거의 눈으로 풀려. 그리고 계산도 몇 줄 안 돼. 내 얘기를 좀 잘 들어봐봐. 접선이 무조건 fx보다 밑으로 깔리는 거야. 맞지? 얘가 이런 모양이라도 상관없어. 이렇게 공통접선만 생긴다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라면 상관없다고. 이런 모양이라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접한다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면 상관없다고. 자, 14번 한번 해볼게. 일단 그동안에 시험에서 안 나왔던 표현들이 나와 있어서 좀 어려울 수도 있고, 근데 이제 평소 때 우리 그 기본 강의하면서 수투 이야기하면서 엄청나게 많이 했었던 이야기가 그대로 들어가 있기도 하고 막 그런 거거든. 실제로 요거 풀어보면 거의 눈으로 풀려. 그리고 계산도 몇 줄 안 돼. 내 얘기를 좀 잘 들어봐봐. 일단 무슨 문제인지 이해가 돼야 돼, 이거는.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 오랜만에 4차 함수 나왔고, 뭐 그건 그렇다 치고, x랑 x2 이렇게 x1이랑 x2 나왔는데 x 작은 놈, 큰 놈 해가지고 정방향 정적분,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런 함수, 어떻게 생긴 함수가 있을 텐데, 뭐 얘는 뭐 평행이동이라고 생각해도 좋아. fx가 있는데 fa만큼 평행이동. 근데 이 어느 구간을 잡든 정방향으로 했을 때의 정적분값과 어느 구간을 잡든 똑같은 구간만 잡으면 정방향으로 했을 때의 정적분값이 이쪽이 크거나 같다, 지금 이런 얘기거든. 그러면 우리 학생들 입장에서 얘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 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 첫 번째 할 수 있는 생각, A부터 X까지 우리 엄청 중요하다 그러면서 얘는 뭐 무조건 이거 알아야 된다 뭐 이랬었던 요거 생각날 수도 있거든, 이거. 근데 얘가 아니야, 이거. 얘 아니야. 일단은 얘 보면은 이렇게가 피적분 변수고 얘는 FTT가 곱해져 있는 함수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 나오면 x에다 뭐 a 집어넣고 한번 미분하고, 그러면 그 미분한 값이 integral a부터 x까지 ftdt 이렇게까지 막 외웠었던 그런 시간이야. 근데 얘 그거 아니라고. 얘 보면은 물론 이거야. 얘랑 얘를 그냥 ft 대신에 요거를 갖다 썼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에 실제적인 적분 변수는 얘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얘는 어떤 애냐면 1차 함수야. 1차 함수. 얘 1차 함수야. 그러면 전에 우리 접선하면서 심지어는 y절편의 식도 좀 외워달라 이런 얘기도 했었었는데 얘 어떤 애냐면 A라는 점에서의 미분계수, 접선의 기울기, 얘 지금 적분 변수라서 그렇지 이걸 만약에 이렇게 쓰면은 얘 x는 a에서 a, 얼마를 지나는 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이런 1차 함수란 말이야. 자, 그러면 얘기를 조금만 더 해볼게. 4차 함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어. 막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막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 FA만큼 위아래로 왔다 갔다 했어. 그랬는데 이 1차 함수가 같은 구간을 적분했을 때 무조건 얘가 클라면 1차 함수는 이 함수보다 밑으로 깔려야 된단 말이야. 맞지? 밑으로 깔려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적분 구간에 적분을 했을 때 얘가 위에 있어야 이 적분값이 무조건 크잖아. 그러니까 얘를 정리해 보면은 이 integral을 없애기 위해서 양변 미분하고 그러는 게 아니야. 이게 처음 나온 거야. 지금까지 단서들 중에서 미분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 적분값이 얘가 이 함수의 적분값이 더 크려면 이 함수가 이 1차 함수보다 위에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끝인 거거든. 그러면 이걸 다시 써볼게. 적분하는 게 아니라 적분해서 띈 게 아니라 f 그냥 우리 알기 쉬운 걸로 써볼게. Fx 마이너스 fa라는 함수가 있는데 얘가 f'a에다가 x-a다 요렇게 쓰면은 끝인 거야. 얘가 이 함수가 이 함수보다 위에 있거나 같은 거야. 접하는 거야. 거나 시험 봐서 힘든 거 알지만 좀만 봐봐. 그러면 이게 기본 강의 때 접선에 대해서 뭐 y절편까지 좀 기억을 해달라라고까지 했는데 얘 보면은 이거 접선식이야. Fx f'(a) x-a fa 이렇게. 이거 접선식. X는 a에서의 접선.
그러면 이런 얘기거든. 모든 구간에서 얘가 얘보다 위에 있게 해달라는 이야기인데 그 접점은 항상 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3보다 크거나 같은 그 구간에서의 접선은 무조건 4차 함수보다 밑에 깔려 있어 이런 얘기야. 예를 한번 들어볼게. 이 4차 함수가 만약에 가장 기본적인 x 4제곱이라고 한다면 모든 접선이 다 밑으로 깔리지. 그래서 이런 개형은 아닌 거야. 만약에 얘가 이렇게 생겼어. 여기에서는 접선이 다 밑으로 깔렸지. 근데 요렇게 되는 순간 밑으로 안 깔리는 애 생기지. 이 라인에서 여기에서의 A가 여기 위에 있다면, 접점이 여기 있다면 이게 성립 안 하는 거야. 괜찮니? 요 구간에서의 접점들은 이 관계가 성립이 안 된다고. 밑으로 안 깔리는 애들이 분명히 생긴단 말이야. 그래프가 이런 것도 상관없어. 여기 같은 경우는 다 밑에 접선이 깔리다가 얘가 만약에 이런 식, 여기에서의 접선이 이런 식으로 오면 이 구간만큼은 항상 요 fx라는 함수가 위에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다가 여기서부터는 다시 다 접선이 밑으로 깔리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요 모양만 아니면 되고, 가장 생각하기 쉬운 거, 이렇게 되어 있는 애가 접선이 막 이렇게 생기다가 마지막 마지노선이 이렇게 된 공통접선이면 되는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면 요 구간에서의 접선금은 무조건 fx가 접선보다 아래에 있는 상황이 생기지만 이 양쪽에서는 접선이 무조건 fx보다 밑으로 깔리는 거야. 맞지? 얘가 이런 모양이라도 상관없어. 이렇게 공통접선만 생긴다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라면 상관없다고. 이런 모양이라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접한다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면 상관없다고. 따라서 우리 이제 식을 쓸 수 있잖아.
fx에다가 접선 1차를 뺐어. 그럼 걔가 최고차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x 마이너스 3의 제곱 이렇게 된다고. 괜찮지? 그런 다음에 이 접선을 생각해보면 뭐 예를 들어서 mx 더하기 n이라고 해보자. 미지수 두 개 나왔잖아. 식 두 개잖아. 그래서 연립방정식 하면 돼요. 근데 연립방정식 어차피 니네 할 수 있으니까 뭐 1 갖다 집어넣고 뭐 하고 하면은 할 수 있으니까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 얘가 지금 1이거든. 1을 왜 줬냐면 여기 값이 마이너스 1과 3이다? 가운데 있는 애가 1이라서 그래서 1을 준 거야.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면 이 차함수가 그림을 그대로 그려보면 요 차함수대로, 요 함수대로 이 차함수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 f prime의 1을 마이너스 얘 미분 m 한 것이 그냥 0인 거야, 0. 아니면 나 모르겠다. 그럼 그냥 미분하면 돼. 앞에 거 미분 빼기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해가지고 하면 돼. 해도 아무 상관없어. 그래서 연립방정식 해도 되지만 적어도 이제 공통 부분에서 다항식 수투는 학평에서 그냥 막 계산시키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나와 있는 거고. 그럼 이제 계산만 해볼게. 자, 일단 F1. F1은 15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을게. F1 다 넘길까? 그냥 여기다 쓸까? M 더하기 n에다가 얘가 여기다 1 집어넣으면은 4에다가 4지. 그래서 16이지. 그럼 여기가 15니까, 얘 15니까 얘 m 더하기 n은 마이너스 1이네. 요게 1번식. 그 다음에 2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해서 해도 돼. 근데 나는 그냥 이렇게 해볼게. f'1이 1이라고 했으니까 1 빼기 m은 0이지. 그래서 m은 1이야. 그럼 n은 마이너스 2지. 맞겠지?
그러니까 이제 완성. Fx는 n-2니까 넘겨. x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x 마이너스 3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접선 붙여주면 되고, 거기서 f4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 25에다가 뭐 2 하니까 뭐 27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오랜만에 문제 진짜 괜찮은 거 나왔지만 하고 싶은 이야기 계속. 우리 기본 강의할 때 식 외워줘라. 내가 뭐 니네들한테 막 공식으로 막 하는 사람 아니잖아. 식 외워줘라 뭐 해라. 그리고 뭐 나중에 이제 미분 보면은 적분식 갔을 때 야 얘가 원래 적분의 형태가 이런 거야 막 이런 얘기 할 거란 말이야. 근데 그때 외우라 그러면 진짜 외워야 돼. 눈이 떠진단 말이야. 그래서 보고 얘 적분식이 아니 접선이라는 거 알고 나면 넘겨가지고 그냥 이렇게 보는 거야.